너무 어색했나요? 다시 할게, 누나. 나 믿어봐 한 번만. 잘했지?
짱 좋아.
아, 진짜 내가 봐도 잘했다 이거는.
오케이, 오케이. 짱 좋았어, 짱 좋았어. 여기까지 하고.
아우, 더워 더워. 자, 시작. 안녕하세요. 저는 청주시 상당구 미연면 어암리에서 사과 농사를 짓고 있는 윤중근이라고 합니다. 총 8,000평의 과수원을 운영하고 있고, 부사 같은 경우에는 6,000평, 홍로, 중생종 같은 경우에는 2,000평 정도 운영하고 있습니다. 제가 기계화의 중요성을 느꼈고, 그리고 좀 더 농업을 발전시키고 싶은 찰나에 농업기술센터 지도사 선생님들의 추천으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그분들이 추천해 주신 대로 하면은 어쩌면은 제가 원하는 그 대규모 농장을 좀 더 쉽고 빠르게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. 제가 8,000평을 운영하고 있는데 밭이 8군데예요. 물을 주려고 해도 8군데를 다 돌아다녀야 돼요. 근데 이제는 내가 여기 앉아서 이걸 모든 걸 다 컨트롤할 수 있고, 영양분이 부족한 걸 지금 그걸 따로 공급을 해줄 수 있는 상황이 됐어요. 그렇다 보니까 사과의 품질이 더욱 좋아질 것 같아서 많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환경과도 싸움을 해야 돼요. 올해같이 가뭄도 심하고 비도 심한 이런 해는 또 안 오란 법이 없거든요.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토양 수분 센서라든지 이 기계화된 설비로 과수원의 그 시시각각 그 변화를 맞출 수 있도록 하는 것도 참 좋은 방향인 것 같습니다. 이제 스마트팜이 이제 농업에 딱 정착이 되면은 이제 농사도 힘든 일이라고만 생각하지 않을 것 같아요. 저희 아들도 지금 꿈이 유튜버인데 저희 아들도 저랑 같은 농업인이 되었으면 좋겠거든요. 저는 저희 아버지도 인삼 농사를 짓고 계시고, 저는 사과 농사를 짓고, 우리 아들도 어떤 또 다른 작물의 스마트팜을 활용한 그런 농업인이 됐으면 하는 게 저의 바람입니다. 우리는 늘 땡볕에서 일해야 됐고, 어디 갈 시간도 없었고, 어딜 가더라도 늘 마음은 농장에 와 있었잖아요. 이제는 조금 마음을 덜고 스마트팜을 잘 활용했으면 좋겠어. 이게 집에 있는 리모컨 활용하는 것보다 더 쉽거든요. 해보니까. 너무 두려워하지 마세요. 관수 시작 버튼 누르시면 예, 확인.
시작.
저기서 이제 가동이 되는 거예요. 많이 안 해보셨으니까 아직 어색할 텐데 자꾸 하시다 보면은 금방 익숙해지실 거예요. 언제 어디서든 제 농장을 이 휴대폰 하나로 관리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편하고, 제가 늘 깜깜할 때 집에 갔는데 이제는 집에 가서도 이제 편하게 핸드폰으로 밭에 물도 줄 수 있고 가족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. 스마트팜에 관련된 모든 분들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지금 너무 행복합니다.